자, 안녕하세요. 자, 꿀잼 타임입니다. 자, 지금 이거 녹화본이 자, 없어져가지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새로 추가된 4대4 배틀, 네, 로얄인가? 어쨌든 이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로딩 시간이 왜 이렇게 긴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작담 집어치고 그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왜 이래? 자, 어쨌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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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해야 돼요. 아, 로딩 왜 이렇게 길어? 로딩! 왜 이렇게 길어? 로딩! 오, 됐네. 잠깐만, 나 영발이야? 아니네. 자, 어쨌든 지금 M4! M4 들었고요. 자, M4 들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에케? 안 들래. 에케 같은 거 난 안 들어. 왜냐고? 몰라. 자, 이제부터 무녹음본으로 감상해 주십시오. 멍이야, 정말 미안해. 사실 녹음하는 거야. 자, 녹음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바로 죽었습니다. 에임사구를 들고 지금 우리 팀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미 들어왔군요. 미친. 자, 저 새끼를 빨리 죽여야 되겠군요. 자, 일단은 자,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진짜. 아, 진짜 저 새끼들을 얼마나 내가 학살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잠깐만. 나 이렇게 잔인한 사람이었어? 내가 죽었네? <laughs> 자. 나대지 마. 자, 어쨌든. 저 새끼는 제 팀원이 죽였고요. 아니, 저 새끼가. 내가 죽겠다. 내가 죽어! 내가! 저기 있다. 저거 죽여! 죽여! 내가 죽였네. 아주 좋아. 와, 헤드 맞잖아. 내가 죽었잖아. <laughs> 와, 이거를 헤드샷으로 맞춘다고? 미친. 참. 죽여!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그것도 헤드샷으로 죽였으니까. <laughs> 난 전직 살인마였어, 나. <laughs> 나 전직 살인마야. 죽었다, 아씨, 내가 죽겠네? <laughs> 아, 뇌정 죽었는데? 할 생각 없이 그냥 바로 썹시다. 내가 죽어! 아! 와, 이거 기습 공격? 죽어!
아, 저쪽에 한 명 봤습니다. 저거, 각재고, 죽여! 자, yes cares. 벌써 아무것도 안 했는데 4kill이네. 저쪽에 아주 많군. 저 새끼는 일단 처음부터 죽여주고요. 해주고 죽여주고. 저기 돌담 뒤에 몇 명 더 숨어 있으니까 쟤네들도 죽여줘야 돼요. 한 명 죽었군요. 저기에 한 명 있고요. 맞네. 죽여줘야 되죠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저기 있네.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일단 빠지고요. <laughs> 이쪽이 꿀자리네. 그네. 이게 바로 조준 실패란 것이라. 나에게 배워도. 배워도. <laughs> 야, <laughs> 이거는. 솔직히, 아, 저쪽에 한 명 보입니다. 아, 쟤네들이 이걸 길막을 하지, 뭐야? 제가. 비켜. 더. 아파! 아프다고! 아니, 진짜 이거 길막 실화냐? 자, 이걸 트롤을? 저쪽에 한 명 있는데. 아니, 진짜 저걸 써야 될 거냐? 아, 저쪽에 한 명. 저거 대기. 대기 타면서 죽여야 돼, 저건. 이쪽에서 한 명 죽는다? 봤지? 한 번 죽는다고. 자. 봐봐. 한 명 죽잖아. 아니, 내가 죽은 거구나. 한 번 죽잖아. 한 명 죽잖아. 그렇다고 저쪽에도 심지어. 이거 솔직히 제가 스코프 조준만 잘하지. 조준은 별로예요. 아, 여기에서 고개 내밀었어야 했는데. 근데 뒤에서 에미사고를 그냥 두드려 패니까 나는 어쩔 수 없었다. 그냥 패잖아. 얘처럼 패잖아. 봐봐. 또 얘처럼 패잖아. 얘처럼. 얘가 문제야. 어? 어쨌든. 아, 저쪽에 한 명. 아, 개 아프네. 이거 조준하고 들어가야 되는데. 이쪽에 한 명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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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주 좋아. 아, 저쪽에. 죽었네. <laughs> 잘 죽어요. <laughs> 아주 좋아. 응? 저놈 저 녀석이. 저 녀석이 나에게 죽으려고 작전을 했군. 내가 아주 잘 죽여줄게. 아, 걱정 마. 아, 너. 응? 응? 이건 뭐지? 어이가 없네. 아, 진짜 나 목 아픈데. 항상 저음만 내고 다니니까. 아니, 이건, 아니. 와, 내가 바로 존버는 승리한다라는 말이 이거였냐? 죽어! 아주 좋아. 자, 지금 10kill째야. 저쪽에 한 명 더 있네. <laughs> 자, AK로 지금 11kill째야. 아주 좋아. 아주. What the fuck? 자, 쟤는 뭐다? 죽인다. 오늘의 교훈. 죽고 죽이자. 뭐라는 말이야? 어쨌든. 자, 쟨 죽여야 돼요. 내가 죽어야 돼요. 이러고요? 나도 몰라. 아. 아. <laughs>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내가 도움 가장 많이 듣네. 오케이. 자, 네. 아, 네. 다음에 만나요. 어쨌든. 자, 빠빠이.